들의 그 미시사, 거시사 해가지고서는 한국, 중국, 북한, 미국까지 흩어져 있는 이 가족, 이 사가 우리나라의 근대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단면을 보여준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거든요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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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그러니까 그렇게 흩어진 가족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회영 가문이 만주에 가서 신흥무관학교 하고 뭐 이렇게 했지만 그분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제 정착하고 살고 그랬지만은 저희 할아버지들처럼
네,
한국으로 돌아온 사람도 있지만 북한으로 들어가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만주에 중국에 그대로 남아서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남한에 살다가 미국으로 이주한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흩어진 가문이 당신이 이제 지역사를 연구를 해보지만 이제 그렇지 그런 가문을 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서.
네, 음, 음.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저희 아버지도 그 잠깐 어, 그 6.25 끝나고 그 한 3, 4년 그때 이제 어, 지역에 남아있던 끈앞풀들하고 막 그 혼돈했던 그 시기였잖아요.
네네. 네. 예, 예, 예.
그런 자부심이 있는데 목사님은 할아버지가 그렇게 독립운동을 위해서 그것도 혼자 그렇게 어려운 일들을 다 해내시고 그러니 그게 얼마나 큰 자부심이냐 이 말이죠.
네, 감사합니다.
대단한 거죠, 대단한 거. 그리고 또 이 전북에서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독립운동을 또 펼치셨기 때문에 역사이면서 집안에 이게 대단한 이야기거리잖아요. 하여튼 부럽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